안녕하세요. 여기는 지금 방비엥 아마리 호텔 앞이고요. 오늘은 그냥 방비엥 시내 좀 돌아다니면서 뭐 구경도 좀 시켜드리고 어디가 맛집이고 어디 마사지가 괜찮은지 뭐 이런 것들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러면은 같이 한번 떠나보시지요. 여기 메인 삼거리에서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여기가 사실 예전에 그 서양 관광객 위주로 있을 때가 이쪽 골목이 사람이 많았어요. 이쪽이 좀 서양 애들 위주로 좀 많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인도 샌드위치 가게들도 있고, 저도 옛날에 여기서 많이 사 먹었거든요, 샌드위치를. 원래 이쪽 양 옆으로 이렇게 펍이나 이런 데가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서양 애들이 많았던 게 지금 낮이라서 다 닫았는데, 여기에 이제 한량처럼 누워서 프렌즈 보고 맥주 먹고, 이제 과거에는 약도 좀 빨고 막 그랬거든요. 지금은 보면 이쪽에 거리 다 서양 애들밖에 없어요. 분위기 자체나 음식점이나 이런 데도 서양 애들스럽게 해놨고, 서양 히피? 한량 같은 친구들 여기 굉장히 많죠. 보면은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방금 온 길 있잖아요. 그쪽이 사실 이제 아침 시장 모닝마켓이라고 해서 방비엥에서 조그맣게 마켓이 열려요. 아까 요 삼거리 그쪽을 주변으로 해서 그쪽에 다 많이 열리고 있어요, 모닝마켓이. 이쪽에는 이렇게 앞에 사원 하나 있고요. 이제 이쪽 좌회전이나 우회전 하면은 큰 길로 나가는 길이 이어집니다. 여기 앞에 생따오 마사지라고 있잖아요. 이제 이 큰 길로 해서 우회전하면은 그 샌드위치 가게 골목이라보다 샌드위치 가게 메인 도로죠. 여기 방비엥 메인 도로. 방비엥 메인 도로로 해서 샌드위치 가게가 다시 있습니다. 여기 생따오 마사지 2라고 있는데, 제 생각에는 라오스 방비엥에서는 여기 마사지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마사지라는 게 보통 마사지 사에 따라서 좀 복불복이잖아요. 근데 뭐 가격 대비 뭐 청결, 위생상태 뭐 이런 거는 봤을 때 생따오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여기 생따오 2가 다른 마사지에 비해서. 그래서 만약에 마사지를 가실 때는 그냥 애매한데 뭐 여행자 거리 주변에 이상한 데 들어가지 마시고 여기 추천합니다. 여기가 그래도 아직은 라오 마사지가 1시간에 10만 킵 정도 하거든요. 가격이 정말 착하죠. 우리나라 돈으로 한 6,000원 조금 넘는 돈이니까. 그리고 저도 궁금한 게 이 앞에 보면은 이 미용실 있어요. 좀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 여기가 미용실이거든요. 흔히 말하는 뭐 샴푸방이라고 하는데, 샴푸방에서 여기 원래 귀도 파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귀는 아직 저도 파본 적이 없어서 가보진 않았는데 일단 다시 좀 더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거리가 나오는데 좌회전하면은 기차역 가는 길, 그리고 우회전하면은 방비엥 시내예요. 아, 풍경 미쳤습니다, 여러분. 저는 사실 이제 방비엥을 하도 많이 오다 보니까 뭐 블루라군이나 뭐 다른 데 돌아다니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바이크 렌탈 해가지고 그냥 돌아다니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냥 동네 구경하는 거 있잖아요. 그 동네만의 로컬 느낌? 그런 걸 좋아해서 그냥 편하게 발길 닿는 대로 그냥 풍경 보면서 오토바이 안전하게 운전하면서 구경하는 거 참 좋아합니다. 근데 방비엥 운전할 때 조심하실 게 여기도 포트홀처럼 웅덩이 같은 게 파져 있는 데가 많아요. 아무래도 트럭들이 많이 다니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운전할 때 좀 불편한 요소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방비엥에서는 오토바이나 차나 운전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오토바이 타고 달려온 곳에서 쭉 오다 보면은 좌측에 이렇게 몬도가네 시장이라고 전통 재래시장 같은 게 하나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시장을 나와서 좌회전 하면은 지금 미니밴이랑 트럭 들어간 데 있잖아요. 여기가 그 저희가 흔히 가는 블루라군 그쪽으로 넘어가는 도로가 있어요. 도로라기보다 다리가 있는데 여기 이제 보통 투어사들이 많이 이용하는 다리고 예전부터 많이 활용을 했죠, 이 다리를. 이제 차나 오토바이가 지나갈 수 있어서 이쪽으로 한번 지나가 볼게요. 이쪽으로 가는 길이 나옵니다. 이제 여기 다리는 차나 그리고 오토바이가 지나갈 수 있기 때문에 과거부터 이 다리를 많이 이용했고요. 지금은 새로 그 블루라군 쪽 가는 길에 도로를 개통했다고 알고 있어서 일단 그쪽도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남송브릿지라고 해가지고 건너가는 길이 나와요. 일로 한번 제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쪽에는 이제 투어 차들이나 뚝뚝이들이 원체 많기 때문에 항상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운전하실 때. 지금 건기라서 남송강 물 상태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카약하는 사람들도 좀 있네요. 굉장히 괜찮아요. 도로가 안전하고 다리가.
이제 이쪽으로 넘어오면은 저희가 이제 흔히 알고 있는 블루라군 가는 길, 그 숙소 모여있는 반대쪽으로 넘어온 겁니다. 남송강 브릿지를 통해서. 그래서 이쪽으로 한번 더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이쪽 남송강 주변으로 해서 그 맥주 팔거나 아니면은 음식 파는 상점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그 남송강 아래 하천 쪽으로 따라가면은 더 이따가 보여드릴 테지만 더 밥 먹는 데가 많고요. 근데 블루라군 가는 길에 항상 조심하셔야 될 게 먼지가 너무 많이 날리기 때문에 뭐 밴 타고 가시는 분 아니면은 뭐 오토바이나 아니면은 버기카든 이런 거 이용해서 가시는 분들은 꼭 마스크를 쓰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꼭 마스크를 쓰시길 추천드립니다. 남송강 브릿지를 건너왔잖아요. 그 남송강 브릿지 주변으로 이제 그 반대편이죠. 저희가 묵고 있는 숙소 반대편. 그쪽 주변으로 해서 강변을 따라 이런 맥주집이나 음식 파는 식당이 좀 많아요. 그리고 아래로 내려가면은 이제 발 담그고서 음식 먹을 수 있게 거기에 이제 평상 해놓는다고 하나? 그런 식의 이 식당들이 많아요. 그래서 뭐 다리만 건너 넘어오시면은 이 주변에도 볼 게 많은 건 아닌데 그 투어차들도 왔다 갔다 하고 하긴 하지만 그래도 뭐 괜찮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그래도 이 반대쪽에도 이런 호텔이나 리조트 숙소들도 많이 있고요. 이제 도로 따라오다가 풍경이 너무 좋아서 앞에 텐트 쳐놓은 거 약간 캠핑장, 캠핑 사이트 같은 분위기가 너무 낭만이 미쳐가지고 잠깐 내려봤습니다. 확실히 보니까 건기라서 물 색깔이, 남송강 물 색깔이 되게 맑아요. 밑에 가까이서 보면은 바로 바닥이 보일 정도로. 그리고 유속도 잔잔한 것 같고요. 원래는 유속이 더 빠른데 요 정도면은 그래도 좀 잔잔한 편인 것 같습니다. 요쪽 멀리 보이는 다리 있잖아요. 지금 서양 친구가 걸어가는데 여기가 예전에 이제 저희가 남송강 넘어올 때 다니던 그 다리예요. 여기 이제 차는 못 다니고, 아까 그래서 제가 멀리 돌아왔던 데가 이제 차가 다니는 길이었고, 여기 이제 걸어 다니거나 이제 오토바이를 타고 오는 다리. 나무로 돼 있어서 굉장히 후덜덜한 다리입니다. 지금도 오토바이 타고 서양 관광객이 넘어오네요. 여기도 이제 남송 브릿지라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제 다리가 새로 하나 났다 그랬잖아요. 여기가 그쪽 가는 길이거든요. 일로 해서 쭉 가다 보면은 다시 시내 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시 길이 다리가 이쁘게 하나 잘 났어요. 그래서 뭐 여기 살고 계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라오스를 많이 오시는 분들은 이 길을 알기 때문에 이 길로 해서 보통 이제 저희가 블루라군 가는 길이나 여기 시내 건너쪽 마을 있잖아요. 그쪽으로 많이 다니시더라고요. 저도 지난번에 왔을 때 이 다리가 새로 개통했다는 거를 듣고서 그 뒤로는 이 다리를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시내랑도 가기도 가깝고 그리고 도로도 잘 정비돼 있어서 이용하기 편한 것 같아요. 제가 아까 그 남송 브릿지를 건넜잖아요. 건너서 쭉 한번 오고 좌회전을 틀면은 여기 이제 방비엥 시내 쪽 메인 도로가 나와요. 제일 넓은 도로라고 하죠. 이쪽으로 나오면은 이제 다시 원래 계시던 숙소나 이런 데를 갈 수 있는 겁니다. 천천히 시내 한번 구경 가볼게요. 확실히 시내 쪽으로 나오니까 이제 차랑 오토바이랑 사람이 조금 붐비기 시작하죠. 여기 좌측이 워킹 스트리트입니다. 여기 삼거리에서 이제 좌회전해서 들어가면은 메인 스트리트 쪽이 나오게 됩니다. 과거에는 여기가 메인 스트리트이었거든요. 과거에는. 그래서 이쪽에서 보통 모든 것들을 해결했었죠.
제 숙소도 과거에는 여기서 이제 오른쪽으로 가면은 숙소가 있었고, 여기 루앙프라방 베이커리 레스토랑 방비엥이라고 돼 있잖아요. 여기 서양 친구도 많은데 여기는 10년 전에도 있었어요. 아직도 안 망하고 잘 있네요. 그리고 여기 노네임 레스토랑이라고 있잖아요. 여기가 까오삐약 파는 데인데 한국인 입맛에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뭐 나피디 또 해장한 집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유명해진 데 있거든요. 여기가 거기에요. 여기 오라라 레스토랑이라고 있잖아요. 여기가 라오스 현지식을 파는 곳이거든요. 여기도 맛있습니다. 현지식 드실 수 있으면은 여기 와서 드셔보십시오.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다시 제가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아마리 호텔까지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으로도 한번 내려가 볼게요. 여기 뭐 노래방도 있고 롯데리아도 있고, 이쪽으로 쭉 내려가다 보면은 여기도 서양계 친구들이 많이 찾는 숙소가 있어요. 그리고 이 아래쪽 동네에는 그 오토바이 렌탈샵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토바이 렌탈샵이 좀 많아가지고 저는 항상 이 아래쪽까지 내려가서 렌탈을 하거든요. 여기가 관리가 좀 잘 되고 상태가 괜찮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는 여기서 하는 편입니다. 이쪽 두 군데 있잖아요. 그 중에 여기 비어라고 써있는 슈퍼 있어요. 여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저는 오토바이 항상 여기서 빌려요. 일단 오토바이 관리 상태가 되게 양호한 편이고, 그리고 사장님이 좀 친절하시고 깐깐하시긴 한데 그래도 깐깐한 게 어쨌든 일을 잘하는 거라 생각해서 저는 아까 보여드린 거기서 보통 렌트를 하곤 합니다. 여기 보면은 이 근방에도 호텔이 몇 개 있어요. 그리고 로컬 식당들도 있고. 근데 이쪽에다 호텔을 잡으시러 가시는 분들은 굳이 멀리 마사지를 받으러 가기 힘드시잖아요. 아마리 쪽으로 다시 가야 되니까. 그러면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에도 마사지집이 한 3개 정도 있습니다. 참판 마사지 있고 건너편에도 하나 있고. 그래서 이 근방에서 마사지 받으셔도 괜찮습니다.